아, 계속 탐난 도중에 야, 단풍나무가 너무도 곱게 물을 들였습니다. 이야, 바람이 살살 불어주는 가운데 곱게 물든 이파리들이 너울너울 춤을 추고 있습니다. 아, 이 단풍이 너무 고와서 영상에 담아봅니다. 아, 예쁘게 물든 단풍들이 바람이 불어주는 속도대로 리듬을 타고 있습니다. 이야, 장관이네요. 바로 밑에가 도로가 있어서 소음은 들려오는데, 야, 단풍 진짜 멋지네요. 아, 또 바로 밑에서 난초를 또 봅니다. 아, 먼저 보자, 어디 보자. 너는 제목이 뭐냐? 아, 신화가 또 올라오고, 아, 별다른 특정사항은 없습니다. 내년에 멋진 꽃 피우라고 바둑 그려줍니다. 자, 계속해서 탐란을 이어가겠습니다. 아, 제가 짊어진 가방에 방울을 달아놨더니 제가 움직이는 대로 소리가 납니다. 아, 그건 산 짐승들을 아, 이 소리를 듣고 미리 피하라고 달고 다닙니다. 아, 이 방울 소리가 예전에는 제가 한때 낚시의 미치광이가 돼서 낚시를 그만두고 이 탐란을 다니면서 낚시, 낚시할 때 쓰이는 그 방울을 달았습니다. 아주 소리가 좋아요.
진짜 산행하기가 딱 좋습니다. 날씨가 덥지도 않고 간혹가다 산들바람이 불어주고 이름 있는 난초만 보여준다면 금상첨화입니다. 양봉 농가가 아주 저 골짜기까지 놓여 있습니다. 이 세상에서 꿀벌들이 사라지면 인간도 멸망에 이른다는데, 야, 꿀벌 개체수들이 많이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습니다. 산새소리도 간혹가다 들려오고 탐란하기에는 아주 저격인 날씨입니다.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. 아, 여기 또 대주가 하나 보입니다. 와서 아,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. 언뜻 봐서는 에, 무지 같은데, 아, 꽃대가 또 달려 있습니다. 멋지게 펴보라고 잘 다독기를 찍겠습니다. 아, 이것은 또 꽃 시즌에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음.
<coughs> 양봉 농가들은 꿀을 딸 시기가 지나서 그런가 조용합니다. 우리 아는 지인분들도 양봉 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시는데 올해 꿀들을 많이 수확했는지 한번 물어봐야 되겠습니다. 잠시 영상을 끄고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.